안녕하세요. 박상진 기자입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 강화군 교동면 열일곱 곳 경로당에 모밀소바와 국물, 꾸러미로 포장된 박스가 인편으로 각 두세 박스씩 배송됐습니다. 배송된 박스는 유통기간이 십이월 십삼일까지 게재돼 있습니다. 마을 이장은 십 일 남짓한 모밀소바와 국물, 꾸러미를 노인들이 가져가면 바로 끓여 먹지 않는 분도 계시는데 짧은 유통기간을 기부했다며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기부박스 배송원이 지난 지방선거에서 특정 후보를 지지했던 A 정치인의 이해관계자라는 의혹이 잇따랐습니다. 십이월 오일자 경인방송은 앞서 언급한 내용과 관련된 기부행위 의혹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본 취재진은 십이월 십일 교동면 일부 이장들에게 취재를 요청하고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장들은 십 일 남은 유통기간의 불만을 토로하면서 배후에는 A 정치인을 거론했습니다. 교동면의 한 이장에 따르면 언론에서 보도된 무렵 경로당 앞에서 A 정치인에게 유통기간과 관련한 내용을 소통했고 A 정치인은 버리기 아까워서 기부했다는 취지의 발언을 피력했습니다. 또 다른 이장은 선거철만 다가오면 불쑥 나타나 인사치레하는 것은 기부를 떠나 어르신을 무시하는 처사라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관련해 내년 지방선거를 앞둔 시점 기부행위 의혹에 무게가 실려 합리적 의심이 제기되면서 선관위와 경찰은 사실관계를 조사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네. 그 이런 경우에 떡 주고 뺨 맞는다라는 속담이 생각납니다. 남을 위해 좋은 일 해주고도 도리어 욕을 먹거나 화를 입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속담이지만 법 테두리를 벗어난다면 불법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뉴스탐사입니다.